안녕하세요. 초보유튜버 유진구시친입니다. 오늘은 베지밀, 검은콩, 아몬드와 호두 두유 한번 마셔볼 예정이고요. 이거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오리온 카스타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만 있는 게 아니고요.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총 6개를 먹어볼 생각입니다. 제가 목이 말라가지고 이거 먼저 한번 마셔볼게요. 제가 먹어본 게 아니고, 아니 마셔봤던 두유 중에서 베지밀이 가장 맛있어요. 최고예요. 이게 빈말이 아니고 정말이거든요. 진짜 맛있네. 맛있다. 일단 오리온 카스타드는 굉장히 부드럽고요. 빵 안에 크림도 가득하고 너무 좋아요. 제가 옛날에 입주 청소하면서, 아니 호텔 객실 청소를 하면서 점심시간에 이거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갑자기 그 생각이 나네요. 아우, 최고. 일단 베지밀은 두유 시리즈 중에서도 가장 맛이 진해요. 최고고 진짜 그냥 말이 필요 없습니다. 최고예요. 맛있다.
맛있다. 아, 제가 두유 마시고 오리온 카스타드 먹는다고 먹고 마시기 집중했었는데 이번에는 여러분들부터 먼저 한 입 드셔보세요. 아, 짜자잔. 어떠신가요? 너무 맛있죠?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최고. 맛있다. 이렇게 버리고. 오늘 먹방은 여기서 끝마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저희 유튜브 채널에 대해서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유진구칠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